안녕하세요. 오늘은 회로이론의 마지막 강의예요. 과도현상 파트는 보통 한 문제 이상 출제가 되죠. 한 문제는 꼭 출제가 된다고 봐야 하는데 난이도는 복불복입니다. 그래도 좀 쉽게 나온 건 다 맞춰야겠죠? 아무튼 첫 번째로 RL 직렬회로의 과도현상을 볼 건데, RL 직렬 회로는 당연히 저항 R이랑 인덕터 L이 직렬로 연결된 회로겠죠. 이제 이 회로에 스위치를 켜거나 끌 때 전류가 점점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특성을 가질 거예요. 그러면 왜 전류가 즉시 막 바뀌지 않을까요? 그거는 바로 이 코일, 인덕터 때문인데요. 이거는 이제 자기장을 만들면서 전류의 급격한 변화를 방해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류가 갑자기 변하지 못하도록 조절하는 역할을 하죠. 그러면 이 과도 현상은 뭘까요? 스위치를 on off 했을 때 이때 전류가 정상 상태로 가기까지 그 변화 과정을 말하는데요. 이거는 그러니까 전류가 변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 스위치를 켜면 전류가 즉시 최대값이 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증가하게 되는 거고, 반대로 스위치를 끄면 전류가 바로 0이 되는 게 아니라 서서히 감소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RL 회로의 과도 특성을 분석할 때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시정수인데요. 시정수는 R분의 L, 이거 꼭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 근데 뭐 쉽잖아요. R분의 L. 한 10번 지금 읽어봅시다. 그럼 진짜 바로 외울 수 있거든요. 이것만큼 암기에 직방인 게 없어. 아무튼 시정수는 전류가 정상 전류, 이 100%일 때죠. 여기서 63.2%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이고요. 이것까지 같이 알아두셔야 돼요. 63.2%. 아무튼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스위치 얘기를 잠깐 했는데 스위치 동작에 따른 전류 변화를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스위치가 다 그려져 있어요. 지금 이게 스위치가 ON이 된 상태죠. 요렇게. 이게 바로 충전 상태잖아요. 스위치가 on, 켜는 순간에 전류는 제가 뭐라 그랬죠? 즉시 최대값이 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증가한다고 했어요. 이때의 스위치 투입 시 과도 전류가 R분의 E 이런 공식이 되는데요. 이 공식의 의미가 뭐냐? 처음에 t는 0일 때, 이때 t는 0이면 여기가 0이 되니까 다 날아가죠. 그러면 0이 되겠네요. 처음에는 전류가 0이에요. 근데 t가 점점 점점 무한대로 가겠죠. 이때는 어떻게 돼요? 아까 식에서 여기에 무한대를 집어넣는 거잖아요. 대입을 해주면 이게 2의 마이너스 무한대. 이 말은 뭐예요? 2의 무한대분의 1. 분모가 무한대로 가요. 그러면 이건 결국 0이죠. 그러면 1 마이너스 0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1 마이너스 0이니까 1. 그러면 R분의 2만 남죠. 이렇게 최종적으로는 R분의 2, 정상 전류예요. 정상 전류에 도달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증가를 해서 최종적으로 정상 전류에 도달했을 때 여기인 거죠. 여기가 이제 R분의 2가 되는 거다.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전류가 안정돼서 더 이상 변하지 않는 상태가 된다. 이 값을 뭐라고 한다? 정상 상태 전류다. 그러면 이게 R분의 2니까 저항 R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고, 이때는 인덕터가 없는 것처럼 동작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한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 스위치 off 했죠. 뭐예요? 방전 상태예요. 방전 상태일 때는 식이 이렇게 되는데 이번에는 t는 0일 때 이게 R분의 2로 정상 상태에서 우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t는 무한대일 때 여기가 무한대인 거죠. 아까 이거 했죠. 2의 마이너스 무한대 이거 0이잖아요. 그러면 0 곱하기 R분의 2 하면 그냥 0이죠. 결국에 이제 t는 무한대일 때 완전히 전류가 사라지게 된다. 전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감소해서 0이 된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L은 전류의 갑작스러운 변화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스위치가 ON이 되었을 때 전류는 서서히 증가를 하고 정상 상태에서는 전류가 R분의 2로 유지가 되고 스위치 off 했을 때는 마찬가지로 전류가 서서히 감소를 하고 그때 식보다 이거다. 근데 시정수 타우는 R분의 L이었으니까 이게 L분의 R 대신에 마이너스 타우분의 T라고 쓸 수도 있겠네요. 특성근은 마이너스 L분의 R, 시정수는 R분의 L이다. 여기까지 하면 다음 페이지에 있는 것까지 다 학습이 된 거고요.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정리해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RC 직렬 회로입니다. RC 직렬 회로는 저항 R과 커패시터 C가 직렬로 연결된 회로이고 여기서는 이 커패시터가 전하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무한정으로 막 저장을 할 수는 없고 어느 순간 충전이 끝나게 되면 더 이상 충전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스위치 동작에 따른 전류 변화를 살펴볼 건데 이번에는 회로를 보면서 KVL을 적용해 봅시다. 아까 전에는 사실 귀찮기도 하고 이번에도 귀찮지만 그래도 하나 정도는 KVL을 써줘야 할 것 같아서 키르히호프의 전압방정식을 한번 이 회로를 보고 세워봅시다. 그렇게 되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니까 여기에서 저항 R 그리고 전류 그다음에 C니까 C분의 1이고 integral 써줘야 되고 이게 2다. 이걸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소문자가 대문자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C에다가는 S 꼭 붙여주고 S 여기는 1인 거니까 S분의 2 해가지고 이걸 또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IS로 묶으면 R 플러스 CS분의 1이죠. 그러면 바로 IS로 빼줍시다. 그리고 분자에는 S분의 2 이렇게 되면 여기가 CS니까 전부 CS로 곱해줍시다. 그러면 여기는 RCS, 여기는 1, 여기 CS 곱하면 S 약분돼서 2C. 그러면 제가 이걸 왜 하고 있냐면 이 과도전류식이 어떻게 유도됐는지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 주려면 RC로 나눠줘 봅시다. 이렇게 되면 R분의 2 여기 있죠? 이거는 이제 이 방금 구한 식을 역 라플라스 변환을 해준 게 바로 이 과도 전류식이 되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시험 보는데 유도하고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 식을 그냥 외워주면 되는데 뭐 이 식은 이런 식으로 KVL로 막 계산을 하고 라플라스 변환하고 역변환하고 해서 만들어진 식이 이거다. 그냥 외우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과도 전류식을 봤을 때 뭘 알 수 있냐면 전류가 처음에는 큰데 점점 이제 t는 무한대로 갈수록 0에 가까워지는 거를 이 식에서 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결국에 커패시터가 완전히 충전되면 전류가 0이 되고 더 이상 흐르지 않는다는 거죠. 커패시터가 처음에는 단락 상태잖아요. 그래서 커패시터가 비어 있어서 전류가 많이 흐르지만 점점 충전이 될수록 줄어드는 형태다. 그래서 여기서도 시정수가 중요한데 시정수는 완전 RC 회로에서는 쉽죠. 그냥 RC다. 시정수는 전류가 초기 전류 100%에서 36.8%로 감소하는데 걸리는 시간이고, 이 시정수가 크면 전류의 변화가 천천히 일어나고 작으면 빨리 일어나요. 커패시터 충방전 과정을 커패시터가 물통이라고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이렇게 빈 물통이 있어요. 여기에 수도꼭지가 이렇게 있답니다. 이때 수도꼭지를 틀었어요. 그럼 물이 막 나와요. 처음에는 막 물이 계속 쏟아지듯이 빠르게 들어갈 거란 말이죠. 막 이렇게 채워지겠죠. 근데 물이 다 찼어요. 그러면 물통이 가득 차면 더 이상 물은 들어가지 않잖아요. RC 회로에서 커패시터도 같은 원리거든요. 처음에 전압을 걸면 전류가 막 빠르게 들어가면서 이 커패시터가 충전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완충이 되면 더 이상 전류는 흐를 필요가 없고 흐르지 않겠죠. 그래서 커패시터가 충전되는 이 과정은 빈 물통에 물을 채우는 거랑 같다. 처음에는 물이 막 들어가는데 나중에는 물이 들어가지 않는다.
커패시터가 완전히 충전되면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그럼 방전 과정은 물통에 구멍이 난 거예요. 처음에는 물이 막 빠르게 나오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줄어들 거예요. 마지막에는 막 똑똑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래서 결국에 물이 다 빠지면 더 이상 물이 나오지 않을 텐데 커패시터 방전도 스위치를 끄면 전류가 점점 이렇게 0이 되겠죠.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시정수 RC에서 RC 값은 클수록 과도 현상이 오래 지속된다는 거예요. 왜냐? C는 제가 물통에 비유를 했죠. 이 물통이 크다. 그러면 어때요? 물을 채우거나 빼는데 오래 걸리겠죠. 그러니까 충방전이 천천히 진행되는 RC가 크면 과도 현상이 오래 지속이 되고, 그래서 이 말은 뭐예요? 과도전류 값이 천천히 사라진다는 거예요. 이 과도 현상에 대해서 물어보는 기출문제들이 있어서 한번 설명을 해봤고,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이제 RLC 소자값에 따른 과도 현상을 볼 건데 이 소자들 각각의 역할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먼저 R은 역할이 뭐죠? 저항 R에는 전류가 흐르면 줄열이 발생을 하죠. W는 0.24 I제곱 RT, 단위는 칼로리, 이런 공식이 있죠. 아무튼 열이 발생을 하는데 이거는 전기가 소모되는 과정이죠. 그래서 저항이 크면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니까 과도 현상을 억제하는 작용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항은 전류의 흐름을 좀 줄이고 과도 현상을 약하게 만든다. 그리고 인덕턴스랑 정전 용량의 역할은 이 인덕턴스랑 정전 용량의 전류가 흐르면 L에는 자속이 축적이 되고요. L에는 파이는 L, IT니까 웨버, 자속의 단위 웨버죠. 인덕턴스 L에는 자속이 축적이 되고 정전 용량 C에는 Q는 CV니까 전하가 축적이 돼서 과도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과도 현상의 종류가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RLC 회로에서 이 저항 R의 크기에 따라서 과도 현상이 달라져요. 지금처럼 저항이 큰 경우에는 과도 현상이 없는 비진동 상태예요. 저항이 커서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L과 C에서 발생하는 진동 현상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 두 번째에서는 저항이 크지 않아서 L과 C가 에너지를 주고받으면서 진동이 발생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저항 소자에서 발생하는 줄열에 의한 억제력보다 L이랑 C에서 발생하는 과도 현상 발생력이 더 큰 거죠. 그래서 과도 현상이 일어나는 거 바로 진동. 그 다음에는 같은 조건이네요. 이거는 저항에서 발생하는 열에 의한 억제력이랑 여기서 발생하는 과도 현상이 같은 조건으로 임계 상태인 건데, 저항이 진동을 억제하기에는 부족하지만 진동 없이 최적의 속도로 수렴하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항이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아서 효율적인 상태다. 그래서 같을 때는 임계 상태라고 합니다. R이 크면 비진동, R이 작으면 진동, 같으면 임계 상태. 뭐 같을 때 임계 상태야 헷갈릴 일 없고, 이게 두 개가 문제인데 R이 작으면 진동 상태, 지읒, 지읒, 지읒 이렇게 암기를 해두시면 되겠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